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20절로 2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 일을 행하셨는지 깊이 생각하소서. 여인들이 자기 열매 곧 길이가 한 뼘인 아이들을 먹어야 하리이까? 제사장과 예언자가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해야 하리이까? 젊은이와 늙은이가 거리에서 땅바닥에 누워있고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으니 주께서 친히 분노하시는 날에 그들을 죽이셨으며 죽이시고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엄숙한 날에 부르시는 것 같이 내가 두려워하는 공포들을 사방에서 부르사 주께서 분노하시는 날에 아무도 피하거나 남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싸매는 천으로 싸서 기른 자들을 내 원수가 소멸시켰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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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이 말씀 전체적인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한마디로 이스라엘, 즉 유대인들을 향해서 슬픔의 노래를 지은 거란 말이에요. 슬픔의 시를 지은 거란 말이에요. 예레미야 애가가 5장밖에 안 되지만 너무나 이 예레미야 애가는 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와 하나님의 그 무서움이 임한다는 말씀이 너무나도 소스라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애가 우리가 이제 그 2장 전체를 다 보고 이 5장까지 다 이제 묵상하는 거를 개개인이 이제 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기를 원하고, 오늘은 이 예레미야 애가에서 이 전체적인 말씀의 맥락이 무엇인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왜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왜 이렇게 잔혹하게 학살을 하시고 죽이시고 패망케 하시는가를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20절 말씀 보면은 오 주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 일을 행하셨는지 깊이 생각하소서. 여인들이 자기 열매 곧 길이가 한 뼘인 아이들을 먹어야 하리까? 자, 여인들이 자기 열매가 무슨 열매? 오늘 이 말씀의 문맥과 같이 자기 자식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만삭된 여인이 아이를 낳는 즉시 그 길이가 그렇게 크질 않지요. 그래서 한 뼘밖에 안 된 아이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그리고 21절 말씀 보면 젊은이와 늙은이가 거리에서 땅바닥에 누워있고, 여기서 젊은이와 늙은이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선민인 유대인들, 젊은이와 늙은이가 땅바닥에 누워있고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으니, 문자 그대로 칼에 죽임을 당한다 이겁니다. 자, 이 말씀은 그 대환란 때에 있을 유대인들의 대환란을 예레미야 애가가 미리 말씀을 보고 기록을 해 놓으셨다 이겁니다. 자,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무슨 죄를 지었지요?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이시고 핍박하시고 천대까지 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죽이신 거란 말이에요. 알아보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알아보지를 못했는데 그들은 여전히 지금도 구약에 머물러 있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구약의 율법을 폐하시고 본인들이 죄를 지었을 땐 구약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짐승들을 데려다가 각을 뜨고 번제물을 드리면서 자기의 죄를 사함을 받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동물들을 그렇게 잡아 죽이는 일이 필요치가 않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어린 양 예수님께서 친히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 단번속죄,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모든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율법에서도 다 해방을 시켜주시는데, 여전히 지금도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아멘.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붉은 소를 각을 떠야 된다. 그리고 여전히 구약의 법에서 머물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친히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여전히 구약의 법을 여전히 지금도 머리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성전을 지금 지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정말로 답답한 유대인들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1년에 한 번씩 무슨 축제가 벌어집니까? 동성애 퀴어 축제가 그렇게 버젓이 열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진노의 진노를 쌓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신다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조용히 계십니까? 아니죠. 지금도 다 기록에 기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노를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교회들은 뭐 다를 바 있습니까? 안 그래요. 다를 바 없습니다. 여전히 자기가 섬기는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을 배제한 우상숭배가 여전히 도사리고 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 이겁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기보다 창조물을 더 사랑하고 아끼고 귀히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어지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하나님께 오지를 않고 마귀, 세상, 사단한테서 왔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전히 사람들.
아멘.
그런데 여기 20절 말씀 보면 한 뼘인 아이들을 먹는 일이 벌어진대요. 이것은 실제 사건이 앞으로 벌어진다는 거예요.
주여.
자, 예수님께서 오실 때의 징조가 무슨 징조입니까? 우리는 명확히 알아야 돼요. 전쟁과 기근과 온역과 여러 가지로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오는데 우리는 이 시대의 구분을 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 전쟁과 기근과 온역이 언제 오냐면 예수님의 공중 강림 사건 때도 오고 환란이 다 칠년 환란이 다 끝날 그쯤에 이스라엘 유대인들한테 기근이 오고 전쟁이 오고 온역이 온다는 거예요. 이거를 구분돼서 말씀을 봐야 돼요. 그래야 정립이 된단 말이에요, 성경이. 그렇지만 지금 이 대환란 전의 이 기근은 대환란 후에 유대인들이 겪을 이 기근에 비하면 이건 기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오실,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에 오실 징조로 사인으로 봐야 되는 것이 왜? 너희들이 이렇게 보서라도 알아라 이거예요. 지금 전쟁이 지금 얼마나 지금 많이 지금, 응? 지금도 끊임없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가 지금 4년째 지금, 응? 지금도 하고 있고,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여전히 지금 휴전 상태에 있을 뿐이지 전쟁을 잠시 지금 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또한 일본하고 중국하고 지금 또 극박하게 지금 전쟁으로 가려고 치닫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사인이냐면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셔서 교회의 알곡 성도들을 채워 올리시는 사인으로 우리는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녁에 하늘이 붉다 그러면 아침에 그 다음날 날씨가 좋다 나쁘다 그런 것은 너희가 아주 그냥 잘 알면서 왜 이 시대의 징조의 흐름은 깨닫지 못하시냐 하면서 탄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 말세의 주말에는 예수님께서는 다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은 마귀들의 계획과 마귀들의 관계와 간교를 너희가 알 수 있다고 말씀했는데, 말씀을 덮어두니까 그냥 뭐 일요일에 그냥 뭐 교회 가서 예배 한두 번 드리는 걸로 은혜 받았다 그리고 11조 했다는 걸로 은혜 받았다 그리고 주차 봉사했다 그래서 은혜 받았다 그리고, 그것은 은혜가 아니에요.
아멘.
그것은 은혜라는 건 뭐냐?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에 어떠한 두드림을 두드리고 계시는 건가, 그거를 깨닫고 정신을 바짝 차려서 마귀의 밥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